마지막으로 8번 스마티 파이터. 마지막으로 출발대 진입합니다. 서울 1경주 곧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 서울 제1경주 시작했습니다. 두터운 선두그룹, 그중에서 바깥쪽 8번 스마티 파이터와 3번 리치게이트 두 마리, 여기에 11번 SI 코코가 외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선두 자리 차지합니다. 선두 잡은 11번 SI 코코, 그 뒤를 따르는 세 마리 3번 리치게이트와 8번 스마티 파이터, 그리고 바깥쪽 10번 천지스카이까지 네 마리가 3코너를 먼저 진입했습니다. 5위에는 9번 비전파워, 그 뒤를 따르는 말 4번 골드참까지, 최하위권에는 6번 온더록스가 뒤쳐져 있습니다. 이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는 선두만은 11번 SI 코코입니다. 바깥쪽 2위 8번 스마티 파이터와 안쪽 3위는 3번 리치게이트까지 세 마리가 4코너를 돌아서 이제 직선주로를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선두 2마신 3마신 차까지 앞서 나가는 말 11번 SI 코코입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스마티 파이터가 2위, 3번 리치게이트는 아직까지 안쪽에서 3위로, 선두는 11번 SI 코코입니다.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2, 3위, 2위로 올라선 말 3번 리치게이트입니다. 3위로 처진 3번 스마티 파이터, 거리차는 더욱 벌어집니다. 11번 SI 코코 이번 경주 서울 제1경주에서 멋진 모습으로 단독 질주를 나서고 있습니다. 11번 SI 코코 거리차 크게 벌립니다. 11번 SI 코코 다시 2위로 진출한 8번 스마티 파이터가 2위로, 그 뒤를 쫓았던 1번 최강나이스와 안쪽 7번 은빛 돌풍, 그 뒤를 3번 리치게이트까지 5마리가 앞섰던 이번 경주 서울의 1경주였습니다. 직선주로부터 앞서 나가기 시작했던 11번 SI 코코, 거리차는 계속해서 벌어졌습니다. 2, 3위권.
6번 매니샤크까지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 경주거리 1200m 서울 이경주 안쪽에서 1번 라운더 플래터 그리고 그 바깥쪽 인기마인 4번 안양 폭격기 좋은 움직임 보여주면서 초반부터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4번 안양 폭격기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9번 포린러브입니다. 4번 9번 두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가장 바깥쪽 11번 바람의 향기 3위로 4번 9번 11번 그 안쪽으로 5번 레이디 태풍 자리하면서 곡선주로 돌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1마신차 4번 안양 폭격기입니다. 바깥쪽에서는 9번 포린러브 2위로 따르는 가운데 11번 바람의 향기 그 안쪽으로 5번 레이디 태풍 그 바깥쪽에서는 7번 황금꽃 순위 끌어올리면서 3코너에 이어 4코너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4번 안양 폭격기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9번 포린러브와 7번 황금꽃 따라붙으면서 4번 9번 7번 순으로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4번 안양 폭격기입니다. 선두마인 4번 안양 폭격기의 바깥쪽에서 9번 포린러브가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 반마신 이내의 접전 그 바깥쪽으로 9번 포린러브가 안쪽에 4번 안양 폭격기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9번 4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9번 포린러브 안쪽에 4번 안양 폭격기 2위로 9번 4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1번 라운더 플래터와 2번 문학센트럴이 3위권 접전. 선두는 9번 포린러브 여유 있습니다. 9번 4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11번 바람의 향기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거리 1200m 이경주 9번 포린러브 앞서 있던 4번 안양 폭격기를 넘어서면서.
불의 날개와 2번 아르고 꾸숑까지 모든 말들 준비를 마치면 출발하겠습니다. 2번 아르고 꾸숑, 마지막으로 10번 불의 날개 이제 곧 출발합니다. 1300m 3세 루키 2경주 서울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세터데이의 출발이 조금 더뎠고 2번 아르고 꾸숑이 안쪽에서 빠릅니다만 바깥쪽 8번 세네칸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선행을 노립니다. 8번 세네칸과 이혁 기수가 1마신차 앞서 있고 바깥쪽 9번 블랙건과 김철호 기수가 2위권 도약해 나옵니다. 안쪽에 2번 아르고 꾸숑과 조한별 기수가 안쪽 3위로 바깥쪽 5번 거센 챔프와 장추열 기수가 4위에서 3위까지 노려 나옵니다. 뒷선의 5, 6위로는 10번 불의 날개와 안쪽 7번 대흥클래스입니다. 선두는 8번 세네칸이 지켜내고 있습니다. 1마신차 앞서 있는 8번 세네칸과 바깥쪽 9번 블랙건이 2위로, 안쪽 2번 아르고 꾸숑과 5번 거센 챔프가 3, 4위로, 10번 불의 날개가 5위권 따라붙는 가운데 6번 세터데이가 어느새 6위권 바깥쪽에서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8번 세네칸과 이혁 기수가 안쪽에서 근소한 선두 지켜내면서 이제 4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8번 세네칸과 이혁 기수 아직까지 선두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 9번 블랙건과 김철우 기수, 안쪽에는 10번 불의 날개와 2번 아르고 꾸숑, 외곽에는 5번 거센 챔프입니다. 2, 3위권 다툼 원전인 가운데 8번 세네칸과 이혁 기수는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마신 자여유가 있는 8번 세네칸 더욱더 격차를 벌려나가고 2위권 도약해 있는 10번 불의 날개와 조인권 기수입니다. 8번 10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에 1번 레전드 K가 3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8번 세네칸과 이혁 기수, 그 뒤 10번 1번, 8번 10번 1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3세마들의 루키 2경주 1300m 서울의 3경주 8번 세네칸과 이혁 기수가 초반에 잡은 승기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1300m 국산 6등급 서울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10번 시티 참의 출발이 좋았습니다. 한가운데 5번 매직 모카신과 함께 선두권 공략에 나서고 안쪽에는 3번 아치신까지 세 마리 팽팽합니다. 4번 대승가온이 4위권, 바깥쪽 7번 특급대로가 5위권 도약해 나오고 11번 정우포에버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선두는 5번 매직 모카신과 안쪽에 3번 아치신 두 마리가 팽팽하게 맞붙고 있고 바깥쪽 10번 시티 참이 단독 3위로 외곽의 12번 배다리 공주가 4위권 모습 보이는 가운데 안쪽에 4번 대승가온이 4, 5위권 형성해 있습니다. 7번 특급대로도 중위권에서 5위권 등장해 있는 가운데 8번 투에이스와 11번 정우포에버가 그 뒷선, 2번 테스메리와 6번 캐츠우먼이 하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3번 아치신이 안쪽 자리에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5번 매직 모카신과 바깥쪽 7번 특급대로까지 3번, 5번, 7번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이제 4코너 선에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안쪽에 3번 아치신과 바깥쪽 7번 특급대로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는 11번 정우포에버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선두로 부상에 나오는 7번 특급대로와 이동진 기수입니다. 7번 특급대로와 이동진 기수, 바깥쪽에는 11번 정우포에버와 김철우 기수가 추격하고 외곽의 6번 캐추먼과 정정희 기수가 3위까지 도약합니다. 11번 정우포에버와 7번 특급대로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11번 정우포에버의 역전입니다. 11번, 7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6번 캐추먼이 종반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11번 정우포에버와 안쪽에 7번 특급대로를 위협했던 6번 캐추먼까지 11번 정우포에버가 결국 직선주로 역전에 성공하면서 선두로 부상에 나왔고 안쪽에서 앞서 있던 7번 특급대로를 종반 6번 캐추먼이 위협해 나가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서울의 4경주.
경주거리 1200m 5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3번 슈퍼피니시 관심 모으고 있는 3번 슈퍼피니시가 좋은 움직임 보여주는 가운데 바깥쪽 역시 인기마 9번 히트파워도 따라붙습니다. 3번, 9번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안쪽으로 1번 데스크탑과 2번 빅스마트, 바깥쪽에서는 6번 금성시대와 11번 문학포리스트까지 선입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 3번 슈퍼피니시가 유지하면서 3코너 진입했습니다. 바깥쪽에서 9번 히트파워가 반마신 이내로 바짝 따라붙고 그 바깥쪽으로 11번 문학포리스트가 3위로, 안쪽에서는 2번 빅스마트와 6번 금성시대도 선입권 유지하면서 3코너에 이어 4코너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안쪽 3번 슈퍼피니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변함없이 9번 히트파워와 11번 문학포리스트 따라붙으면서 3번, 9번, 11번 안쪽에 2번 빅스마트까지 4코너 돌아 직선주로 승부를 펼쳐나갑니다. 안쪽에 있는 3번 슈퍼피니시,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3번 슈퍼피니시가 2위권과의 거리차를 벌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3번 슈퍼피니시의 바깥쪽에서 9번 히트파워와 11번 문학포리스트가 2, 3위로 따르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4번 카우보이 탱고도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안쪽 3번 슈퍼피니시, 바깥쪽에서 9번 히트파워, 3번, 9번 두 마리 2마신 3마신 정도의 거리차. 선두는 3번 슈퍼피니시, 9번 히트파워, 바깥쪽 4번 카우보이 탱고까지 3번, 9번, 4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5경주 3번 슈퍼피니시 경주 초반부터 앞서 나왔고 마지막까지 선두자리 지켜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는 2위권과의 거리차를
금화올루어 출발지 진입합니다. 서울 6경주 곧 출발합니다. 국산 5등급 1400m 경주 서울 제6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두 마리 9번 금화올루어와 11번 타우루스퀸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 3, 4위로는 6번 위대한 한마와 7번 비엔토 그리고 안쪽에 1번 아르고공주까지 5마리가 앞선 채로 초반 선두그룹. 중위권에서는 8번 V퀸이 뒤에 있는 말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10번 델피니와 안쪽에 4번 신의 반전까지 최하위권에는 5번 써니블레이드와 3번 콰이어트 참이 뒤쳐져 있습니다. 선두 이끌고 있는 9번 금화올루어 그리고 11번 타우루스퀸 두 마리가 이제 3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안쪽 3, 4위 6번 위대한 한마와 7번 비엔토입니다. 그리고 1번 아르고공주 5위, 외곽에서는 중위권에서 선두권으로 가담하기 시작하는 4번 신의 반전까지 이렇게 6마리가 3코너를 돌아서 이제 4코너를 향하고 있습니다. 9번 금화올루어 이번 경주에서 첫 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11번 타우루스퀸 바깥쪽 거리차 목차까지 좁히면서 두 마리가 앞선 채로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9번 금화올루어 바깥쪽 11번 타우루스퀸, 그 뒤를 7번 비엔토와 안쪽 6번 위대한 한마까지 4마리가 이제 4코너를 빠져나 직선주로입니다. 바깥쪽 선두자리를 뺏어내는 11번 타우루스퀸입니다. 2위로 뒤처진 9번 금화올루어, 그 사이를 안쪽에서는 6번 위대한 한마가 2위까지, 외곽에서는 1번 아르고공주가 뒤쫓고 있습니다. 선두 11번 타우루스퀸이 3마신 4마신차까지 거리차를 벌립니다. 단독 선두 11번 타우루스퀸 2위권이 접전입니다. 6번 위대한 한마와 8번 브이퀸, 바깥쪽 1번 아르고공주까지 11번 타우루스퀸이 선두, 그 뒤를 6번 위대한 한마와 1번 아르고공주까지 11번, 6번, 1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6경주였습니다. 국산 5등급 암말들의 경주였습니다. 이번 경주 11번 타우루스 퀸의 직선주로의 도주를 막을 말은 없었습니다. 시원한 외곽 추입으로 직전 경주 역전승을 거둔 바 있는 11번 출발하겠습니다. 국산 4등급 1400m 경주 서울 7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4번 썸생로스트가 빠르게 앞서 나옵니다. 그 뒤를 쫓는 중위권의 말들 3번 런보이런과 1번 콜조이가 2, 3위로, 그리고 4위는 8번 더 리퍼까지 올라오면서 4마리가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중위권의 모습 보이는 10번 이무기와 외곽의 12번 경부도령, 그 뒤를 쫓는 11번 테스고대보까지 앞서 있는 6마리, 7마리의 말들, 선두 지키고 있는 4번 썸싱 로스트입니다. 썸싱 로스트가 안쪽에서 3코너를 먼저 바라보면서 안쪽 3코너 진입합니다. 8번 더 리퍼와 3번 런보이런, 그리고 1번 콜조이까지 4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쪽 12번 경부도령 외곽에서 5위로, 안쪽 11번 테스고대보, 그리고 10번 이무기까지 이렇게 7마리가 한데 뭉쳐서 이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합니다. 선두 아직까지 지키고 있는 4번 썸싱 로스트, 거리차 좁히는 8번 더 리퍼 바깥쪽 2위, 안쪽에서는 1번 콜조이가 가세하면서 3마리가 4코너를 돌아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직선주로입니다. 4번 썸싱 로스트, 바깥쪽 8번 더 리퍼가 바깥쪽 2위입니다. 1번 콜조이 3위, 그리고 그 뒤를 쫓는 10번 이무기와 외곽에 있는 11번 테스고대보도 안쪽 1번 콜조이를 넘어서면서 4번 썸씽 로스트와 8번 더 리퍼 두 마리 거리차는 1마신차 유지되고 있습니다. 선두 지킬 수 있을지 4번 썸씽 로스트 이번 경주 3연승에 도전합니다. 4번 썸씽 로스트와 4번 더 리퍼 안쪽 3위권이 두 마리 7번 라운더펄과 11번 테스고데보 선두는 4번 썸씽 로스트 8번 더 리퍼 그 뒤를 쫓았던 7번 라운더펄까지. 국산 4등급 1400m 경주 막판 여유 있었습니다. 4번 썸씽 로스트 8번 더 리퍼가 계속해서 뒤쫓았습니다만 4번 썸씽 로스트의 3연승을 저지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1400m 국산 4등급 이번 경주 모두 서울 8경주 곧 출발합니다. 혼합 4등급 1400m 경주 서울 8경주 시작했습니다. 외곽에 있는 12번 어서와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안쪽 번호의 두 마리가 선두와 2위로 올라섭니다. 4번 청춘비바와 2번 아르폰스, 그리고 외곽의 11번 세네윈과 8번 옥룡도 가세하면서 12번 어서와는 4위로 밀려나기 시작합니다. 11번 세네윈, 4번 청춘비바, 그리고 안쪽 8번 옥룡, 12번 어서와, 2번 아르폰스까지 5마리가 앞선 채로 선두그룹. 중위권에서는 1번 더퀸 저스티스와 3번 로열테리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선두 2마신 3마신 차 앞서 나가는 11번 세네윈이 3코너를 먼저 진입하면서 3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4번 청춘비바 2위, 바깥쪽에서 12번 어서와가 3위로, 안쪽 2마리 4, 5위에는 8번 옥룡과 2번 아르폰스가 뒤따르면서 선두 11번 세네윈을 뒤따르는 이렇게 5마리의 말들. 이제 4코너를 빠져나옵니다. 단독 선두 11번 세네윈입니다. 외곽에 있는 12번 어서와가 2위, 안쪽에서 힘을 내는 1번 더퀸 저스티스가 어느새 3위까지 진출합니다. 11번 세네윈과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바깥쪽 두 마리입니다. 2번 아르폰스와 1번 더퀸 저스티스 두 마리의 동반 추입으로 안쪽 11번 세네윈을 넘어설 수 있을지, 바깥쪽 두 마리 2번 아르폰스가 선두로 올라선 채 바깥쪽 1번 더퀸 저스티스와 선두 경합을 벌이고 있습니다. 바깥쪽 1번 더퀸 저스티스와 안쪽 2번 아르폰스 두 마리의 접전, 한가운데 1번 더퀸 저스티스가 앞섰습니다. 1번 더퀸 저스티스와 2위권 접전 속에 2번 아르폰스와 막판 추입했던 5번 별빛 보석까지 가세하면서 1번 더퀸 저스티스, 2번 아르폰스와 5번 별빛 보석까지 세 마리가 한데 뭉쳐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서울 8경주 1400m 경주 1번 더퀸 저스티스와 2번 아르폰스의 대결에 막판 5번 별빛
국산 5등급 1700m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1번 KNT즈1의 출발대 이탈이 좋았습니다만 6번 정문 최강이 먼저 앞서 나옵니다. 6번 정문 최강과 함완식 기수, 바깥쪽 8번 모닝 프린스와 정정희 기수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바깥쪽 11번 너를 응원해와 안쪽에 3번 펀크레이지가 3, 4위권 도약해 있습니다. 바깥쪽 12번 JS 군황이 5위로 격차를 좁혀 나오고 안쪽에 1번 KNT즈1이 안쪽 자리 6위권, 5번 페더럴 캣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정문 최강이 잡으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6번 정문 최강과 함완식 기수가 1마신차 앞서 있고 바깥쪽 2위로는 8번 모닝 프린스와 정정희 기수, 안쪽 3번 펀크레이지와 김하현 기수가 안쪽에 3위로, 4위로는 11번 너를 응원해와 오수철 기수, 안쪽으로 접어든 12번 JS 군황과 문성혁 기수가 5위권 따라갑니다. 뒷선에 1번 KNT즈1이 안쪽 한가운데 5번 페더럴 캣과 바깥쪽 7번 빛나는 질주까지 중위권 형성한 가운데 하위 그룹 이끄는 말은 10번 지금 여기에와 안쪽에 2번 내기레별, 4번 블로마인드, 최하위로는 9번 클라우터입니다. 이제 3코너 먼저 접어드는 6번 정문 최강과 격차를 목차까지 좁혀낸 8번 모닝 프린스입니다. 6번 8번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이마신 뒤에서 3번 펀크레이지가 단독 3위로, 4위로는 11번 너를 응원해, 안쪽에 12번 JS 군황까지 따르는 가운데 6번 정문 최강과 바깥쪽 8번 모닝 프린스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4코너 선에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 6번 정문 최강과 함완식 기수, 바깥쪽 8번 모닝 프린스와 정정희 기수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안쪽을 파고드는 3번 펀크레이지가 추격합니다. 6번 정문 최강과 8번 모닝 프린스 두 마리 팽팽합니다. 바깥쪽 넘어서는 8번 모닝 프린스입니다. 8번 모닝 프린스와 정정희 기수 1700m 첫 도전. 8번 모닝 프린스와 정정희 기수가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6번 정문 최강 2위로 밀려납니다. 3위권 다툼에는 11번 너를 응원해가 3위까지, 8번 6번 두 마리가 앞섰고 11번 너를 응원해까지 8번 6번 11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이번 경주 정정희 기수 이번 시즌 첫 승을 1700m 첫 도전이었던 8번 모닝 프린스와 함께 직전 경주에 이어서 이번 경주까지 2연승에 성공하는 모닝 프린스와 1800m 국산 3등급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라스트 펀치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습니다. 안쪽에 1번 톱시드가 좋은 움직임, 한가운데는 6번 천마비상이 빠릅니다. 6번 천마비상과 안쪽에 4번 AP 파텍, 1번 톱시드와 바깥쪽에는 8번 더블 엣지까지 선두권 형성해 나가고 6번 천마비상이 김용근 기수와 함께 먼저 1마신차 앞서 달려나갑니다. 8번 더블 엣지가 2위로 4번 AP 파텍과 1번 톱시드가 3, 4위로 뒷선에 5번 농본바다와 9번 최고블랙, 바깥쪽에는 10번 원더풀 데블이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에는 3번 만세와 바깥쪽 7번 원평코드, 외곽의 11번 드림맥스와 10번 원더풀 데블 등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6번 천마비상이 단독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1과 2분의 1마신 차 격차 벌려놓는 6번 천마비상과 다시 1마신까지 좁혀내는 8번 더블엣지, 이때 외곽에서 3위권 도약해 있는 10번 원더풀 데블입니다. 안쪽에 4번 AP 파텍이 안쪽 자리 4위권, 한가운데 9번 최고블랙과 안쪽 1번 톱시드, 외곽에는 11번 드림맥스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는 시점, 여전히 선두는 6번 천마비상이 지켜내고 있습니다. 김용근 기수와 6번 천마비상 단독 선두 1마신차 유지하고 있고 8번 더블엣지와 장추열 기수가 2위로 10번 원더풀 데블과 문성혁 기수가 바깥쪽 3위입니다. 안쪽에 4번 AP파텍과 문정윤 기수, 외곽에 9번 최고블랙과 11번 드림맥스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8번 더블엣지가 이때 선두로 부상에 나오면서 4코너를 선회해 직선주로 먼저 바라보는 8번 더블엣지, 안쪽에 2위권 밀려나는 6번 천마비상입니다. 8번 6번 두 마리 여전히 앞서 있고 바깥쪽에는 9번 최고블랙과 이동하 기수, 안쪽을 파고드는 7번 원평코드와 안토니오 기수입니다. 선두는 8번 더블엣지와 장추열 기수가 근소한 선두 지켜냅니다만 안쪽에서는 7번 원평코드와 4번 AP파텍, 바깥쪽에는 9번 최고블랙이 위협하고 있습니다. 9번 최고블랙이 서서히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9번 최고블랙과 이동하 기수가 바깥쪽 선두로 8번 더블엣지와 장추열 기수가 2위로 밀려납니다. 9번, 8번, 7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 9번 최고블랙과 이동하 기수가 결국 8번 더블엣지를 넘어서면서 9번, 8번, 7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1800m 국산 3등급 경주 9번 최고블랙과 이동하 기수 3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곧 경주 시작합니다.
경주거리 1200m 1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3번 바이스로이, 많은 관심 받고 있는 3번 바이스로이 앞서 나오고 그 바로 바깥쪽에 4번 라온 패션, 안쪽에서는 2번 네모 프린세스까지 가세하면서 3번, 4번, 2번 세 마리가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중 안쪽에 있는 2번 네모 프린세스가 근소한 거리차 앞서 나오기 시작했고 바깥쪽에서 3번 바이스로이와 4번 라온 패션 따르면서 곡선주로 진입했습니다. 그 뒤를 1번 동진 최강과 5번 스피돔, 7번 럭키 재산이 4, 5위권에 뭉쳐 있습니다. 선두는 2번 네모 프린세스가 유지하면서 안쪽을 차지하고 있고 바깥쪽에서 인기마인 3번 바이스로이가 2위로 그 바깥쪽 4번 라온 패션 자리하면서 2번, 3번, 4번 세 마리 반마신 이내의 접전을 펼치고 그 뒤 1번 동진 최강, 5번 스피돔, 7번 럭키 재산까지 따라 붙으면서 이제 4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2번 네모 프린세스입니다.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두 마리 1번 동진 최강과 6번 흥드림이 따라붙고 바깥쪽에서는 3번 바이스로이와 4번 라온 패션 가세 있습니다. 안쪽을 파고드는 1번 동진 최강, 앞서 있던 2번 네모 프린세스 넘어섰습니다. 선두는 1번 동진 최강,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1번 동진 최강이 2위권과의 거리차 점점 벌려나가고 있는 가운데 6번 흥드림이 2위로 1번 6번 두 마리 앞섰고 바깥쪽에서는 10번 볼트맨입니다. 선두 1번 동진 최강, 1번 6번 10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1경주 1번 동진 최강 직선주로 안쪽이 열리자 재빠르게 진로를 택하고 치고 나오면서
곧 시작합니다. 혼합 3등급 1400m 경주 서울 제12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3번 최강퀸이 가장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에서 빠르게 따라붙으면서 선두와 2위 자리까지 차지하는 말 5번 참 좋은 친구와 4번 탁트인입니다. 3번 최강퀸은 3위로 밀려났습니다. 11번 라이드럭키와 안쪽 8번 로열 엘비스가 각각 4, 5위로 그 뒤를 따르고 있고 선두 지킨 채 4번 탁트인, 5번 참 좋은 친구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중위권에는 12번 천지광풍, 그리고 하위권 뒤쪽에 있는 5마리를 이끄는 말 1번 온포인트입니다. 선두 4번 탁트인이 3코너를 먼저 진입했습니다. 바깥쪽 1마신차로 2위로 따르는 말 5번 참 좋은 친구, 11번 라이드럭키 외곽에서 안쪽 3번 최강퀸이 4위로 이렇게 4마리가 앞선 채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합니다.
12번 천지광풍과 8번 로열 엘비스 각각 5, 6위로 이렇게 6마리가 앞선 채로 이제 4코너 중반 이제 직선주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4번 탁트인 바깥쪽 5번 참 좋은 친구 안쪽 3번 최강퀸까지 3마리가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4번 탁트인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5번 참 좋은 친구가 선두자리 다시 뺏어냈습니다. 4번 탁트인 그리고 3번 최강퀸 바깥쪽 선두는 5번 참 좋은 친구 외곽에서는 6번 벌말대장과 12번 천지광풍이 2, 3위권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5번 참 좋은 친구, 3번 최강퀸 그리고 바깥쪽 걸음이 좋은 6번 벌말대장까지 5번 참 좋은 친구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5번 참 좋은 친구와 3번 최강퀸 그리고 6번 벌말대장까지 5번, 3번, 6번 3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12경주였습니다. 혼합 3등급 1400m 경주 5번 참 좋은 친구 이번 경주 복귀전을 무사히 치렀습니다. 작년 굵직한 대상경주 위주로 출전해왔던 5번 참 좋은 친구 이번